강남이 이렇게 되다니.
치료해줄게요.
당신의 엔진은 아마 파괴됐을 테지만 데이비드 국장님은 탈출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다시 출동해서 현장을 수색해주세요. 나도 계속 레이더를 주시하고 있을게요. 자, 어서 공중정찰로로 향해주세요. 몸에 이상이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요.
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 준비.
아, 미스틸테인군. 다시 보니 반갑네. 내 이름은 기억하고 있겠지. 데이비드 리야.
네, 기억하고 있어요. 데이비드 아저씨. 근데 괜찮으신 거예요? 어쩌자고 무방비하게 헬기를 타고 오신 거예요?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야. 나와 내 헬기가 직접 미끼가 되면 차원종들의 공격도 내게 집중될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리고 내 생각대로 됐지. 지금쯤 무사히 위상변환 엔진이 도착했을 거야. 육로를 통해서 말이지.
우와, 그럼 아저씨가 직접 미끼가 되셨던 거예요? 어, 그러다가 다치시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셨어요? 너무 위험하잖아요.
<laughs> 그렇긴 하지. 하지만 이 정도 위험이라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잖아. 게다가 무슨 일이 생긴다 해도 자네가 틀림없이 나를 구해줄 거라고 믿었네.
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막 나가는 아저씨네요.
<laughs> 그런 소리 많이 듣곤 하지. 자, 남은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 일단은 타워의 옥상으로 돌아가자고. 계속해서 나를 지켜주기 바라네.
<laughs> 알겠어요. 제가 아저씨를 지켜드릴게요.
앞장을 서고.
자네 실력을 믿네.
자, 미스틸테인 갑니다.
너무 빨리 가지는 말게.
이쪽이죠? 나? 제가 도움이 됐다니 기쁘네요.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네. 자네 실력을 믿네. 자네 실력을 믿네. 너무 빨리 가지는 말게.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계속 수고해.
특경대의 지원이 필요한 거야? 강남을 우리 손으로 탈환하자고.
강남을 지키 국장님의 구출에 성공했구나. 정말 잘했어. 그나저나 감쪽같이 속았구나. 설마 엔진을 안전하게 강남에 들여오기 위해 직접 헬기를 몰고 미끼가 되실 줄이야. 사전에 말이라도 해주든가. 정말 항상 제멋대로라니까.
아, 깜짝 놀랐어요. 데이비드 아저씨한테 저런 면도 있었군요.
그래. 이제 너도 데이비드 국장님이 어떤 분인지 알겠지? 겉보기에는 멀쩡한 엘리트인데 가끔 저렇게 막 나가는 분이란다. 에휴, 아무튼 국장님이 무사하셔서 다행이야. 이 상황에서 그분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구나. 아무튼 국장님도 오셨고 엔진도 문제없이 운반이 완료됐어. 이제야 좀 희망이 보이는구나. 희망을 잃지 말아요. 부디 무사히 돌아오.